피디님, 어떻게 해야 이 듄2가 진짜 좋은 거를 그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글쎄요.
진짜 고민이네. 어떡하지? 에?
응?
영통 베이비 하우스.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가장 이 시장에서 프리미엄급의 유모차는 어느 브랜드입니까? 하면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실버크로스고요. 바로 그 실버크로스의 1등 판매 제품이죠. 절충형 유모차인 듄 모델이 듄2 모델로 새롭게 런칭했습니다. 저 진석군과 함께 실버크로스 듄이라고 하는 절충형 유모차가 왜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는 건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리뷰 들어가기에 앞서서 실버크로스가 저희 업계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메이커죠. 무려 역사로 보면 이제 150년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메이커입니다. 근본을 따지게 되면 항상 등장할 수밖에 없는 메이커이고요. 또 그냥 영국 메이커가 아니라 영국 왕실 인증을 받았던 유일무이한 유모차 메이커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로얄 패밀리가 써도 될 정도로 퀄리티가 좋고 이 로얄 패밀리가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철저한 검증을 받았다라는 그런 인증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실버크로스 유모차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었는데 럭셔리 메이커로서 각인이 될 수 있도록 한 모델이 바로 이 실버크로스 듄이고요. 정말 디자인적으로도 퀄리티적으로도 너무나 좋지만 저희 오프닝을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정말 안정감 하나만큼은 최고의 유모차인데요. 이제 너무 유명해졌다 보니까 그게 정말 그냥 좋대, 그리고 예쁘잖아, 이런 식으로 좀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이 제품이 왜 좋은 건지를 한번 심층 탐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실버크로스 듄은 절충형 유모차죠. 디럭스 유모차에서 조금 안정감이라던가 이런 퀄리티를 덜어내서 컴팩트하게 만드는 게 바로 절충형 유모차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데, 절충형에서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퀄리티를 보여주는데요. 특히나 안정감 부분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진석군, 안정감을 덜어낸다면서요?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가 있는데 그 덜어내는 선에서 최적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제가 짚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뒷바퀴의 프레임 부분인데요. 가장 첫 번째, 유모차 프레임과 바퀴가 사선으로 그대로 연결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절충형 유모차들이 사선으로 프레임이 떨어지다가 밑으로 직각으로 꺾이게 됩니다. 실버크로스 듄2는 이렇게 그대로 떨어지는 위치에 바퀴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구조적으로 아이의 무게를 잘 견디면서 이 충격을 분산시켜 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프레임 밑에 그대로 바퀴가 위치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직각으로 떨어진 뒤에 바퀴가 옆에 붙어 있는 게 일반적인 유모차입니다. 아무래도 옆에 바퀴가 있으면 그 프레임 부분으로 충격이 몰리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유모차가 좀 오래 사용하시게 되면 바퀴가 사선으로 좀 휘어 있는 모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프레임 부분이 휘어서 그렇게 되는 경우인데요. 그런 부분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딱 보이시는 이번에 더욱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유모차가 넘어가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덜어내야 하는 절충형 유모차임에도 안정감이 너무나 좋게 느껴지시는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뒷부분의 메인 프레임이 사다리꼴 구조를 통해서 또 한 번 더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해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조 하나하나를 정말 많이 신경 썼기 때문에 이 안정감이 절충형 탑이다, 거의 디럭스와 비교를 해도 될 정도의 안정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좌우로 핸들링을 해보면서 저는 좀 핸들링이 무거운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가 자동차 코너링 연습을 해볼 때 이렇게 연습하진 않죠. 좀 코너를 도는데 부드럽게 얼마나 스무스하게 도는지를 보게 되는 건데요. 실버크로스 듄2는 굉장히 고급 볼 베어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돌아가는 방향 전환이 당연히 너무나 부드러운데요. 제품의 무게와 안정감적인 구조가 너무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자동차처럼 그렇게 휘휘 하면은 무거운 차들 같은 경우는 이런 더 뒤뚱뒤뚱 힘들겠죠. 실버크로스 듄 같은 경우는 이 사다리꼴 구조 프레임, 뒷바퀴 구조, 그리고 뒷바퀴가 더 넓고 앞바퀴가 더 좋은, 좀 더 안정감이 좋은 구조를 채택했기 때문에 직선 주행을 하게 될 때 이렇게 쭉 걸어가게 되면 방향이 휘청휘청 거리지 않고 그대로 잘 방향을 유지해주는 한편 방향을 너무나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잡고 있기 때문에 가속이 붙는 듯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제가 핸들링에서 정말 중요한 게 엄마의 힘을 얼마나 사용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이 실버크로스 듄의 구조가 정말 좋기 때문에 끌고 있는 동안에는 부모님이 사실상 힘을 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정말 안정감적인 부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코너를 돌 때 제가 끈 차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걸어가는 그 방향으로 그대로 이 제품이 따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부분이 정말 유모차 볼 베어링이 좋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안정감에 대한 부분을 정말 오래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또 실버크로스 하면 뭐죠? 바로 디자인이죠. 이번에 특히 실버크로스 듄2로 오면서 컬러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뉴트럴 베이지 컬러가 새롭게 런칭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그냥 예쁘다가 아니라 왜 이 실버크로스 듄이 다른 유모차 대비해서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뻐 보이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제가 볼 텐데요. 일단 가장 첫 번째, 프레임이 깔끔하죠? 근데 그냥 깔끔하다는 게 아니라 나사 자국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어쨌든 유모차도 조립을 해야 될 거잖아요, 공장에서. 근데 저희가 그 조립 과정에서 들어간 나사를 리벳이라고 부르는데요. 바로 안쪽에 잘 안 보이는 곳에 리벳을 숨겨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심지어 이 리벳이 크롬이에요. 실버크로스잖아요. 정말 크롬을 잘 쓰는 메이커인데 보통 리벳이 검은색입니다. 리벳도 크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 보이는 곳에서도 또 굉장히 디테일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이런 부분, 이렇게 몰딩으로 디자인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유모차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몰딩을 넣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크롬을 넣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요. 프레임 부분도 마찬가지죠. 핸들 프레임 메인 부분에도 크롬으로, 핸들 부분에도 이렇게 이음새 부분이 이렇게 크롬, 일반적인 유모차 메이커들에서 신경 쓰기 어려운 부분에 이런 디테일 처리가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봤을 때 예쁘다 라는 소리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시 한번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캐노피 프레임입니다. 보통 유모차들이 프레임에 그냥 천을 씌워서 해놓는 건데 듄 같은 경우는 메인 캐노피 프레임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통 유모차 이 캐노피가 그냥 이렇게 직선, 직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듄을 보시면 앞으로 나왔다가 꺾이는 곡선 디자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노피 앞쪽 부분에 보면 이렇게 핸들 가죽과 동일한 색상의 가죽으로 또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캐노피에 보시면 주름이 없죠. 고급 정장, 셔츠에 들어가는 원단이 들어가 있어서 주름이 지지 않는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반짝반짝하니 예쁘다, 색깔이 예쁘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 때문에 더 제품이 예뻐 보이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뒷부분 있죠. 유모차에 이렇게 뒷부분은 그냥 플라스틱 판으로만 돼 있거나 얇은 천으로만 덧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부분도 이렇게 빵빵하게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제품이 더욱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또 듄2는 이렇게 안에 안 보이는 데에 이렇게 벨크로가 딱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보이는 것도 너무 장점입니다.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실버크로스 듄이 많이 판매되는 이유는 당연히 컴팩트한 폴딩 사이즈겠죠. 절충형 유모차이기 때문에 시트가 이렇게 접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프레임 통해서 접어주게 되면 이렇게 아주 컴팩트하게 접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폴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셀프 스탠딩, 혼자 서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바로 핸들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딱 들게 되면 당연히 듄이 무게가 어느 정도 절충형 유모차 치고 있는 편이지만 솔직하게, 하지만 드는 위치가 굉장히 편하게 있기 때문에 차에 싣거나 잠깐 들 일이 있더라도 편하게 옮길 수가 있고요. 한번 폴딩하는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버크로스 듄을 접기 전에 먼저 브레이크를 좀 걸어놔 주시는 게 깔끔하게 셀프 스탠딩이 될 수 있습니다. 유모차 각도 조절하는 레버를 당겨 보시게 되면 이제 반대쪽으로도 시트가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그냥 그대로 내려놔 주시면 시트가 접어지게 되고요. 핸들에 보시면 버튼을 통해서 핸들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제일 끝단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레버를 왼쪽 혹은 오른쪽 편하신 쪽으로 잡아당겨서 눌러주시게 되면 프레임이 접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분들 상관없이 어느 쪽에서나 편하게 접을 수 있게 배려가 되어 있고요. 눌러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시게 되면 측면부에 있는 락이 걸리면서 유모차가 폴딩이 되게 됩니다. Unfolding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락을 안쪽에서 풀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들어 올려주시게 되면 짜자잔, 쉽게 unfolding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버크로스 듄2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제가 짚어볼 건데요. 저는 가장 먼저 짚고 싶은 부분이 바로 캐노피입니다. 이 캐노피가 제가 wrinkle free 원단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자외선 차단도 잘 된다던데 오히려 더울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여쭤봐 주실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이 여기 캐노피 메인 부분과 여기 측면 부분이 다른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부분과 이렇게 양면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자외선 차단하는 효과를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이중 좀 더 두껍게, 이중이지만 조금 더 얇게, 한 면으로 더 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기에 원단이 좀 더워 보일지라도 점차 얇아지는 원단을 갖고 있기 때문에 통기성적으로도 굉장히 신경을 쓴 유모차이고요. 그리고 또 완전히 더 시원하게 메쉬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캐노피 안쪽에 추가 캐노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펼쳤을 때 중간까지 이렇게 오는 캐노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부분도 이게 진짜 깔끔하게 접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보다 좀 더 효과적으로 길이를 늘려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유모차들에는 안 들어가 있는 기능이죠. 바로 코어 슬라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의 어깨끈과 헤드레스트 부분이 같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뒷부분에 집게손가락으로 누를 수 있는 레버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레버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아이를 태우는 과정에서 이 벨트가 올바르게 착용이 돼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직접적으로 헤드레스트와 이 안전벨트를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아이에게 딱 맞는 안전벨트를 채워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이 안전벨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만세하듯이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태우는 과정에서 이 벨트를 굉장히 많이 깔고 앉고 있는데 더 편하게 아이에게 안전벨트를 채울 수가 있고, 그리고 그에 덧대어서 5점식 하네스도 마그네틱 버클로 되어 있는데, 보통 다른 메이커 마그네틱 버클은 이렇게 겹쳐서 얹어 놓는 방식이거든요. 실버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한쪽씩 한쪽씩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많이 움직이더라도 더 편하게 자석 버클의 능력을 최대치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드 같은 경우에도 양쪽 모두 뺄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밑에 쪽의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제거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360도 기본이죠. 발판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양쪽에서 눌러주시면 내리거나 올려서 두 단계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또 이쪽에서도 메인 프레임을 넣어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사실 한층 더 디자인에 한몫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브레이크죠. 역시 이제 실버크로스답게 눌러서 브레이크를 잠그지만 풀 때는 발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버튼을 이렇게 누르듯이 밟아주시면 브레이크가 해제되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또 계속해서 실버크로스의 디테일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방향 전환 시에도 그 디테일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제거할 때 오른쪽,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만 주시면 이 버튼이 눌리면서 시트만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들어 올리는 경우에는 부모님이 한쪽에 치우쳐서 들 수밖에 없다 보니까 뒤뚱뒤뚱 뒤틀려서 이제 시트를 뺄 수밖에 없는데, 눌러주신 다음에 정 가운데로 그대로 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시트를 뺄 수가 있고요. 반대로 내려만 놔주시면 이 시트의 무게 때문에 시트가 고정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실버크로스 듄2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확장이 되었는데요. 제품들에 따라서 가죽의 약간 톤이라던가 들어가 있는 크롬 몰딩, 프레임 몰딩의 색깔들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꼭 한번 실물을 직접 비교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더 약간 명품스러워진 그런 컬러 조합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이 뉴트럴 베이지 컬러가 새롭게 나오게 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듄이 처음 런칭했을 때 쨍 하면서 나 럭셔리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컬러 라인업은 뭔가 은은하게 그런 게 좀 뿜어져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one pick 색깔은 어떤 색깔인가요? 한번 댓글로 어떤 색깔을 직접 보고 싶다 이렇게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실버크로스 듄2에는 무려 11cm나 높이를 올려주는 엘리베이터 어댑터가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이 어댑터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엘리베이터 어댑터를 설치한 후 높이가 무려 68cm나 되기 때문에 웬만한 디럭스 유모차보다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태울 때 부모님의 허리를 덜 숙여도 되면서 아이와 눈맞춤하는 이 거리까지 가까워지기 때문에 좀 더 아기들이 편안하게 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엘리베이터 어댑터가 들어가게 되면 붕 떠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나요. 근데 실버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얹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위치가 원래 위치인 것처럼 보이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엘리베이터 어댑터가 있는 상태에서도 그대로 폴딩이 되게 되어 있고요. 셀프 스탠딩까지 괜히 실버크로스가 아니다. 이런 부분의 디테일도 완벽하게 준비했다. 이런 느낌을 좀 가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어댑터가 있다 보니까 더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장바구니입니다. 와, 대박이죠? 이 장바구니가 지금 37cm예요. 등받이를 다 내려놓는다고 했을 때도 33cm의 높이를 보여줍니다. 웬만한 엄청 큰 짐들도 다 넣을 수 있는 겨울옷은 기본이고요. 장을 봤는데 좀 이렇게 큰 물건들이 있더라도 다 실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이시다시피 저희가 sunshade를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햇빛을 더 막아줄 수 있는 sunshade라던가 이번에 런칭한 엘리베이터 어댑터라던가 이런 액세서리 부분들에 있어서도 이제 실버크로스가 라인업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기존 모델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더 편리하게 제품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실버크로스 듄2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진짜 짚고 싶은데 뭐 단추 뭐 이런 사실 지퍼라던가 뭐 약간 버튼이라던가 아니면 이 브랜드 로고 짚고 싶은 부분이 더 있거든요. 더 있는데 그러다 보면 한 진짜 20분, 30분 너무 넘어갈 것 같아서 제가 굳이 짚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 이 실버크로스 듄의 포인트는 이런 디테일들이 다 모여서 결국엔 소비자분들이 보기에 와, 예쁘다 라고 느끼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정말 당당하게 이 듄이 다른 유모차들 대비해서 예쁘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처음에 제가 굉장히 강조했던 안정감, 절충형 유모차에서 찾아보기 힘든 아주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핸들링을 보여주게 됩니다. 절충형 유모차가 너무 불안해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추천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제품에 더욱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저희 댓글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